RoadRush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롭게 재탄생한 2026 현대 싼타페를 소개합니다. 이 중형 SUV는 대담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다재다능한 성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모험을 좋아하든 일상적인 출퇴근을 위해 찾고 있든 싼타페는 운전 경험을 새롭게 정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왜 2026 현대 싼타페가 단순한 SUV를 넘어선 모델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외관. 먼저 디자인을 살펴보면 싼타페는 과감한 변화를 이루어냈습니다. 커다란 전면 그릴은 강렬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주며 분리형 헤드라이트가 미래지향적인 매력을 더합니다. 각진 라인과 조각 같은 보닛은 세련되면서도 강인한 외관을 만들어줍니다. 후면으로 가면 LED strip으로 연결된 슬림한 taillight가 넓은 차폭을 강조하며 디테일이 돋보이는 범퍼와 통합 skid plate는 강렬함과 우아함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측면에서는 강조된 휠 아치와 합금 휠이 튼튼하고 안정감 있는 느낌을 주며 파노라마 선루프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합니다. 내부, 싼타페의 실내는 편안함과 세련미를 극대화한 공간입니다. 대시보드는 순백색 톤의 크롬 악센트가 더해져 럭셔리 차량 못지않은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 12.3인치 dual 스크린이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차량 설정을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프론트 시트는 부드러운 화이트 가죽으로 감싸져 있으며 정교한 stitching과 함께 통풍 및 열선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2열 승객들도 넉넉한 legroom과 reclining 시트 덕분에 장거리 운전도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 다수의 AUX port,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현대적인 편리함과 고급스러움을 완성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모든 운전자의 요구를 충족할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가솔린 모델은 2.5L 터보차저 엔진을 탑재해 도시와 고속도로에서 뛰어난 출력과 토크를 제공합니다. 친환경 옵션으로는 1.6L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한 하이브리드가 있으며 성능과 효율의 완벽한 균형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EREV, Extended Range Electric Vehicle 버전은 전기 주행과 장거리 여행을 위한 발전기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승차감은 부드럽고 핸들링은 이 급의 차량에서 기대할 수 없는 민첩함을 제공하며 도심과 오프로드 모두에서 자신감을 줍니다. 가격 리뷰. 2026 현대 싼타페의 시작가는 약 36,500달러로 기본 모델 기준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40,500달러부터 시작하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EREV 버전은 추가 옵션에 따라 약 44,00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 SUV에 내장된 혁신적인 기술, 디자인, 기능을 고려할 때 가격은 경쟁력 있고 합리적입니다. 추천. 넓고 기술 중심의 중형 SUV를 찾고 있다면 싼타페는 최고의 선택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광범위한 오프로드 기능이 필요한 경우 현대의 더 큰 SUV 라인업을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연비나 친환경성을 우선시하는 운전자라면 하이브리드나 EREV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Outro 2026 현대 싼타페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하나의 선언입니다. 대담한 디자인, 최첨단 기술,